자, 오늘은 5만원 주고 테무에서 10개를 산 아이템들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 타러 갈 때 필요한 물품들을 대충 주문해 봤는데요. 어떤 쓰레기 같은 제품이 나올지. 오는 데는 한 일주일 걸렸습니다. 먼저 인스타에서 많이 보이는 가방, 캐리어 가방. 포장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건 10,000원 주고 샀네? 오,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뭐 충전하는 거 선도 꺼낼 수 있고 한다 해서 사봤는데, 오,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오, 자쿠도 잘 열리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쓰레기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not bad하다. 오, 많이 들어가겠다 이거. 그죠? 패스. 그리고 제가 태블릿이 있는데 SD카드 넣으려고 이게 또 공짜로 준다길래 주문해봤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용량이 작아서 별로고, 이거는 코털 깎개. 박싱이 아주 예쁘죠? 작동이 될까요? 오, 된다. 오, 스고이 된다. 아니, 이거 테무 생각보다 괜찮은걸? 일단은 나중에 씻고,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캐리어에 넣을 때 전기 제품들 정리하는, 저는 이제 외장 하드나 휴대폰 배터리 이렇게 뭐 케이블 이런 걸 많이 들고 가기 때문에 이걸 하나 미니백을 하나 사봤어요. 오, 이것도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오, not bad. 그리고 저는 그냥 칼면도기 쓰는데 면도기 공짜로 준다 해서 주문해봤어요. 될라나? 내부 구성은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되나? 오, 된다.
일단 다 작동이 되는 게 정말 신기하네. 정말 신기하네요. 약간 재질은 별론 것 같은데 얼마 쓰다가 망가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괜찮네요. 호호. 그리고 양말. 배 탈 때 또 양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양말이고 이게 뭐지? 5켤레 2,000원인가? 해서 사봤는데 양말 괜찮죠? 아이템이 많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후레쉬라이트. 후레쉬라이트는 보통 저는 배에 안 들고 가는데 회사에서 보내준 거 써야죠. 근데 얘 또 공짜로 주길래 주문해봤습니다. 뭔가 큼직하네요. 오, 스고이. 옆에서도 불나오네. 괜찮습니다. 일단 이것도 충전은 이걸로 하나봐요. 다 됐나? 마지막 아이템, 화장실 청소. 이거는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서비스. 그렇습니다. 땡. 그래서 테무에서 5만원, 정확하게는 53,000원 정도 주고 이 몇 가지 아이템을 사봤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수명이 얼마나 될지는 몰라도 와, 이래가지고는 이 중국한테 우리나라가 다 잡아먹히게 생각했다고 생각했는데 와, 쿠팡 이거 이기기 쉽지 않겠다. 그것이 오늘의 언박싱의 후기입니다. 그럼 안녕.